오늘 화장품 몇 종류나 쓰셨습니까? 성인 평균 하루 아홉 가지나 되는데 몸에 직접 바르는 이 화장품들이 사실은 유해물질 덩어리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남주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얼굴에 바르기만 해도 피부가 촉촉해지고 주름이 없어진다는 화장품. 그러나 이런 선전과는 달리 실제로는 화학물질이 잔뜩 들어있어 몸에 해로울 수 있다고 영국 더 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미국 워싱턴에 있는 비영리기구 환경실무그룹이 미국과 유럽에서 판매되는 칠천오백여 종의 화장품과 세정용품을 분석한 결과입니다. 대부분의 화장품에 포름알데히드, 벤젠, 콜타르 등의 화학물질이 들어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때문에 이런 물질이 함유된 제품을 장기간 사용할 경우 알레르기는 물론이고 호르몬 이상, 암과 같은 심각한 질환을 초래할 수 있다고 연구팀은 말했습니다.
Developing late onset Parkinson's disease.
더 큰 문제는 이런 위험성이 소비자들에게 제대로 고지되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원료 표기가 제대로 되지 않은 제품만도 삼백오십육 종에 달했습니다. 화장품에 대해서도 음식이나 약품 수준의 규제를 가할 필요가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